소닉 영화를 봐야 되는 이유, 사닉 나와. 사닉 나와. 아, 진짜 나와. 사닉 나오는 거 굉장히 중요해. 내가 몇 개 정리해왔거든? 썰을 천천히 좀 풀어볼까? 사람들 모인 것 같으니까. 그러니까 안 좋은 부분부터 얘기를 해볼게. 안 좋은 부분부터. 중반이 지루해.
소닉.
중반이 정말 이게 굳이 들어가야 했을까라는 장면이 되게 되게 좀 많아. 그러니까 애매하게 이 캐릭터, 소닉이라는 캐릭터의 갈등 요소를 넣으려고 자기가 자기 버킷리스트 채운다면서 막 되게 되게 당연한 클리셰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들이 눈에 보여. 그 부분이 굉장히 지루해. 약간 거기서 이 장면 언제 지나가냐 하고 그냥 이렇게 앉아갖고 보고만 있어. 그 소닉이라는 캐릭터의 심리묘사는 사실 그 야구장 야구장 씬 있거든? 거기만 지나면 심리묘사가 끝났을 건데 그거를 계속 언급하면서 나는 외로워, 나는 친구가 필요해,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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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내 소중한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라는 계속 어필을 하니까 짜증이 나기 시작해요. 찐따가 일 절만 하면은 그냥 안타깝다? 근데 찐따가 왜 찐따야? 이 절, 삼 절, 사 절 계속해서 그래. 그런 애가 정신사납게 뛰어다니니까 좀 짜증이 많이 나. 그러니까 어쨌거나 근데 이거는 쉴드를 칠 수 있는 게 왜냐면은 이거는요 아동 영화야. 어쨌거나 애들한테 이런 친구는 중요하다라는 걸 메시지를 확실하게 전달을 해야 되고, 그리고 히어로물이잖아. 그리고 어쨌거나 마지막에 얘가 성장을 했다 하더라도 그 특유의 까불대는 모습은 계속 보여요. 아야. 야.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자. 어머님이 삼겹살을 구워주셔가지고. 까불대는 거 정석인데 막 gotta go fast 이런 말 하면서 막 덤비는 건 괜찮은데 좀 과해. 내가 소닉을 막 엄청나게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는 게 좀 있으니까.
엄청나게 좋아하지 않지만.
아니 플랫포머 기본은 점프 조작인데 그게 안 되면 어쩌라고. <laughs> 게임 진짜로. 애지간히 쓰레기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제 팬 입장에서 해설을 좀 해줄게요. 팬 입장에서. 원작 팬이면은 특히나 게이머라면은 맨 처음에 세가 음악 따다나 깔리면서 로고 뜰 때 이미 다 지렸어.
아 진짜야. 거기서 세가의 온갖 게임들 다 뜨면서 로고에 가려주는데 거기가 일단 거기서 이미 반쯤 먹고 들어가요. 그러고서 음악이 깔리지. 프렌즈가 딱 깔려. 소닉 매니아의 오프닝곡. 그러면서 그린힐 전체를 딱 비춰준단 말이야. 그러면은 원작 팬들은 끝난 거야. 내가 좀 높게 치는 부분이 뭐냐면은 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오프닝 영상 시작하고 나서 맨 처음에 소닉이 습격받는 장면이 있거든? 거기에 소닉을 습격하는 애들이 에키드나족이야. 자세히 보면 뒷모습이 너클즈예요. 에키드나족이 나온다 그랬잖아. 그 중에 이런 애가 잠깐 보일 거야. 얘 보면서 와 하면 돼요. 나는 얘가 누군지 알아서 와 그랬어. 딱 한 번 나와. 딱 한 번. 얘가 누구냐면은 그 소닉 어드벤처에 나오는 애야. 제가 스토리 메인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 잠깐 얼굴만 비춰요. 그냥 단역 같은 느낌으로. 그러니까 그런 저런 게 하나씩 보이는 게 너무 좋은 거야. 그냥 나는 카메오가 나오는 게. 그리고 전투씬에도 소닉이 막 뛰어가는데 전 세계를 비추면서 소닉 언리쉬드가 원래 소닉 월드 어드벤처거든. 원래 제- 원래 영판 제목이. 그러니까 일판 제목인가? 그래갖고 전 세계를 뛰어다니면서 그 맵도 보여줘 막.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? 그 아까 세가 로고 뜬다 그랬잖아. 맨 처음 영화 할 때 세가 하면서 여기 여기에 세가 로고에 소닉도 있거든? 중간에 게임, 게임 리스트 여러 개 띄워서 놓는단 말이야. 여기 게임이 소닉 원, 투, 제너레이션즈 있고 로스트 월드 있는데 포시즈가 없어. <laughs> 나중에 봐봐 한번. 들어있는 게 소닉 원, 투, 어드벤처, 제너레이션즈, 로스트 월드 이렇게 있어.
포시즈는 게임이 아니니까 맞는 거잖아.
예. 얘 기수열을 당했어. 야, 그리고 소닉 영화가 그게 있어요. 진짜 영화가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후속작, 후속작을 내겠다는 말을 잘 안 하는데 얘는 그 정도야. 얘 무조건 나올 거야, 후속작은 진짜.
하지만 테일즈 모델링이 사용되는 일은 없었다. 소닉 리워크에 힘을 다한 영화사는 거짓말같이 흥행에 참패하여.